채널i.
되게 프랜차이즈 사업이 양적인 팽창을 엄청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 이유는 뭘까요? 그럼 지금 이봉규 평론가님 말대로 소비자의 의식 저하인가요? <laughs> 문화
그런데 일단 왜냐면 우리 사람들이 급하잖아요. 일단 58년, 제가 58년 개띠인데 베이비 부머의 정점이에요. 은퇴했어. 할 게 없어요. 성질은 급해. 빨리 지금 돈 벌어야 되는데 할 게 없어요. 근데 뭐든지 예를 들어서 커피숍을 하나 만들려면은 이게 벤치마킹도 해야죠. 노하우도 개발해야죠. 배워야죠. 이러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걸 우리나라 사람 못 기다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프랜차이즈는 1억이고 2억이고 본사에다가 돈만 내면 거기 와서 다 인테리어서부터 뭐 교육 다 시켜주고 제품 개발 다 이미 다 해놨으니까 문만 열면 돼요.
다 해줘.
그러니까 성질이 급하니까 퇴직금 받은 거 가지고 그냥 때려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이비붐 세대가 그렇게 쏟아져 나오니까 그걸로 할까. 그 다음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타 땡땡 커피숍이다. 그러면 이미 안정돼 있잖아. 맛이라든가 뭐 브랜드 파워라든가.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안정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제품에 대한 안정성도 있고. 그러니까 사업이 일단은 되면은 크게는 못 벌어도 망하지는 않는다는 그 신뢰가 있으니까 거기 이제 의존하게 되고요. 손쉽게 창업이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독립점포 하려면 여러 가지 뭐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거를 다 이제 생략해주고 본사에서 해주니까. 그러니까 쉽게 급하게 하려는 우리 어떻게 보면 잘못 한국인들의 특성이 여기에 맞아 떨어졌다 이렇게.
한국인들 약간 특성?
근데 맞는 얘기를 한 건데
그래서 전 거기에
예.
그걸 왜 야단치듯이 말하냐고. <laughs> 한국인의 특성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장점도 있지만 이런 거는 또 폐해도 있잖아요.
자영업 수요가 많아졌다 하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잖아요.
아니 내 얘기는 자영업 수요, 자영업을 왜 내가 자영업으로 하면 되지?
은퇴 시기에 왕창.
그걸 왜 프랜차이즈에 의존하느냐 이거죠. 내가 빵집을 내가 개발해서 만들면 되는데 우리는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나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빨리 뚝딱 만들어야 되니까.
맞아요.
아니, 근데 그건 잘못된 판단 같은데 마음의 여유가 아니고요.
뭐가 봐요? 없지.
어떤 개인이 음식점을 열고자 할 때요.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하면 완성도를 10이라고 그럴 때 아무리 노력해도 2에서 3이 되는데 프랜차이즈에 의존하면 갑자기 8에서 9가 됩니다. 맛, 인테리어, 서비스, 온갖 것. 하다못해 왜 입는 옷까지. 그러면 누구라도 거기에 의존하게 돼 있는 거예요. 2대, 3대 물려온 전통 식당이 왜 없느냐. 그런 건 어느 나라나 소수예요. 우리가 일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린 전란 이후에 모든 게 그냥 빡 급팽창을 했기 때문에 식당도요. 몇 달 만에 뚝딱 생겼다 뚝딱 없어지고 그래요.
이제는 좀 여유 가져야 돼.
근데 갑자기 퇴직자가 제대로 된 식당을 연다는 게 불가능해요.
왜 꼭 식당을 열어야 되느냐고요.
하여튼 뭐 지금 논의하는 거는
뭐 그건 다른 철학적 문제죠.
왜 식당을 해야 되고 왜 커피숍을 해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면 되지.
건 동전의 양면 같아요. 뭐 이렇게 보면 이게 맞고 저렇게 보면 저게 맞는 거지.
꼭 어느 게 다만 우리 민족성이 그게 좀 급한 거를 원한다는 그 말씀이 조금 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는 통계적으로 이 프랜차이즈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과연 얼마만큼 들어있, 이 비율이 높으냐를 봐야 되는데 이게 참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봐도 통계가 거의 없어요. 이게 워낙 다양한 업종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찌됐든 이 많은 프랜차이즈의 창업 비용이 평균 한 2억 원 정도 된다 그럽니다. 그런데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거의 전 재산 내지는 퇴직금 다 투입하는 건데 됐으면 좀 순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분쟁이 최근 뭐 10년 새 3배?
네. 지금 말씀하신 그 문제들이 다 여기에 녹아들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왜 빨리빨리 하고 싶으냐? 이거는 다른 일을 평생 하다가 사무직에, 뭐 재정에 또는 뭐 건설 쪽에 일을 하다가 이제 은퇴를 해서 내가 돈은 벌면서 자녀들에게 좀 이제 보태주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음식 배워서 언제 달인이 되고 언제 장인이 돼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인생 끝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잘하는 걸 좀 가져다가 돈은 내가 될 테니 노하우를 대시오. 근데 이게 아주 지금 심각한 게 돈 대고 내가 우리 동네 점포 사장님 아니에요? 간판은 이 프랜차이즈 본사 걸 쓰더라도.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을이 돼버리는데 노예가 돼버려요.
노예가 되는 거죠.
갑의 노예가 돼요.
그렇죠. 맞아요.
내 돈을 냈는데 전재산, 지금까지 모은 이 나의 퇴직금과 전재산을 여기다 때려 박았는데 보니까 떼먹어요. 심지어는 갈취를 해요.
본사 좋은 일만.
아니 그러니까 인테리어비를 내가 다 견적 내고 해보니까 이거 1억이면 되는데 1억 5천입니다.
교묘하게 떼먹어 아주. 아유.
그리고 재료비도 내가 알아보고 했더니 이 정도면은 뭐 이거 저 빵 하나 만들 것 같은데 훨씬 비싸게 받고 거기다가 또 공식적으로 로얄티 내라고 license fee라고 하죠.
네.
아예 그냥 이 간판값 뛰어가고 그러면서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것도 본사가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비싸게 받는 느낌.
눈 뜨고 코 베가고.
예, 그러면서 내 재산을 홀랑 빼먹고는 장사가 안 돼.
네. 맞아.
그러면은 니네 책임이야.
나는
본사 책임 아니야.
책임 안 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전단을 막 찍어가지고 자 이거 돌리세요.
네.
그리고 툭 떨궈 놓고 아무런 영업 효과가 나지 않는 전단을 내고 전단비를 내라는 거야. 한 장당 뭐 몇십 원. 그래서 그걸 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뛰어가요. 광고 좀 해주세요. 광고는 안 해요. 이런 악순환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이 고통을 받기 시작하면서 분쟁이 발생하는데, 자, 10년을 보면요. 2006년의 분쟁이 연간 한 212건 정도 됐어요.
네.
2016년 지난해 보니까 593건 정도가 돼요. 약 3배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올해로 들어오니까 지금 1월에서 5월까지 통계가 벌써 280건의 분쟁이 붙었어요.
네.
그럼 이 연 후반까지 하면은 한 600건은 훌쩍 넘길 것 같아요.
그러네.
분쟁의 빈도가 점점 높아지는데 이제 을도 우리가 노예가 아니고 우리 돈 내고 사업하는데 왜 이렇게 본사가 자꾸 갑질을 하지?
네.
이러면서 이제 권리투쟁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올해 미스터 피자의 구속 사태, 이 검찰의 이제 수사는 제가 보기엔 신호탄입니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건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왜 이렇게 프랜차이즈가 넘치는 거냐, 우리는 왜 선진국이 안 되는 거냐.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문화적 습성이 그럴 수밖에 없는 다양한 것들을 키워내는 여유를 갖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돈으로 해결하려는 문화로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내가 그걸 지적한 거예요, 아까.
그래서 이게 과도기가 저는 진화할 거라고 보는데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릴 거기
네.
그렇겠죠.
때문에 이 분쟁은 계속 많아질 텐데 어쨌든 정부가 좀 이게 위법하고 초법하는 갑들, 이 본사들 좀 많이 때려잡고요.
이거 철퇴를 내려야 돼, 정말.
네.
응징을 해야 되는데
정리정돈을 한번 해야 돼요. 시기가 됐어요.
또 하나의 문제는 잘 해결을 또 안 하고 있죠. 해결을 좀 지지부진하게 끌고 있죠.
지지부진합니다.
네, 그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채널i.